Good morning입니다. <laughs> 이번 달에도 미니벨로 라이딩이 있어서 르꼬끄 바운더리에 나왔는데요. 날씨가 흐려서 비가 올까 혹시나 취소되진 않을까 엄청 걱정을 하면서 왔는데 지금 눈이 너무 부실 정도로 너무 쨍쨍하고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지난달에 성수동 맛집 투어에 이어서 이번 달에도 미니벨로 라이딩 2탄인데요. 오늘도 성수동 맛집을 가는데 성수동의 뚝떡이라는 떡볶이 맛집을 갈 거예요. <laughs> 네, 저번에는 또 한강길을 따라서 가는 라이딩 코스였다면 오늘은 도심 속을 잠시 라이딩할 수 있는 시티 라이딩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오늘은 또 어떤 이벤트가 있을지 한번 가볼게요. 따라오세요. 예쁘네. 오늘 라이딩하면 요 와펜 드립니다. 저번에 맛집 투어 라이딩 와펜하고 또 다른 new 버전 와펜이에요. 와펜 모으는 재미에 요새 라이딩 너무 재밌습니다. 이렇게 민트 색깔도 너무 이쁘고 오늘은 이게 시티 라이딩과 에너지 충전 해시태그도 있어요. <laughs> 지금 한두 분씩 참가자분들이 이렇게 등록을 하고 계신데 네, 오늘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laughs> 빨리 라이딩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싶어요. <laughs> 네, 여기 아라님도 계시고 이제 미니벨로 타시는 또 새로운 분들도 보여요.
카메라 보시고 하나, 둘, 셋. 어때요?
즐거워요. 너무 시원해요. 끌바 하고 있어요. 끌바.
라이딩을 마치고 이곳 성수동 떡볶이 맛집 뚝떡에 도착했습니다. 짠! 네, 자전거들을 다 이렇게 거치를 해뒀고요. 다들 자리를 잡고 앉아 계십니다. 뚝떡에서 유명한 양념 만두 튀김이에요. 촬영하느라 고생하셨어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네.
맛있게 먹읍시다.
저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와. 계속 나와 뭔가. 우와. 이건 뭐야? 김말이 튀김 떡튀.
치즈 김말이.
치즈 김말이. 떡볶이도. 우와. 만두도. 우와. 비주얼이 진짜 장난이 아니야. 치즈가 살아있어요. 우와.
피크닉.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9개 모으셨대요. 오늘까지 하면은 딱 10개 채워서 이제 가방 받으실 수 있어요. 제가 있는 와펜도 있고 새로운 와펜도 있는데 저는 이제 오늘 하면 3개인데 빨리 저도 10개 모으고 싶어요. <laughs> 우와, 이쁘다. 네, 이제 식사를 다 마쳤어요. 완전 깔끔하게 비우고 다시 이제 바운더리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성수동에 맛집이 있어서 여기까지 라이딩도 하고, 이렇게 르꼬끄 라이딩 행사가 아니어도 그냥 평소에 성수동까지 라이딩 하시고 또 성수동에 여러 맛집들이 많으니까 그쪽에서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저 정체는 뭐죠?
하나, 둘, 하나, 둘.
어찌 한 번만을 뽑지 못하니. 충격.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와펜 하나 추가요. <laughs> 여러분도 페이스북 르꼬끄 사이클 채널에서 신청하시면 함께 할 수 있어요. <laughs>
갈게. 하나, 둘.